필수예제 1번입니다. 이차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2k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1 그래프와 x축 위치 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k값 또는 범위를 구하시오.
플러스예요.
자, a가 현재 여기는 1입니다. b는 2k고 c가 이만큼입니다. 보이지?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지?
예.
판별식 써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얘가 짝수네? 그래서 짝수 판별식을 씁니다. 4분의 d를 쓰면 b'의 제곱 얼마?
K제곱.
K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지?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겠네.
크다.
K제곱 k제곱 없어지고 그래서 k가 2보다 크다. 오케이. 두 번째, 접한다면
오케이.
K는 2.
판별식이 0이네. 그럼 여기서 k가 그냥 그대로 2겠네.
2.
만나지 않는다. 판별식이 0보다 작다.
똑같다.
그러면 k가 0보다 작다.
음.